쾌적한 쇼핑 공간과 친절한 서비스, 손님들이 반기는 마트의 겉모습은 놀랄 게 없었습니다.
자, 자, 자.
그런데 직원 전용 구역으로 들어가자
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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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
이상한 의자와 책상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. 이름하여 생각의자.
하나,
직원용 생각의자와 책상이랍니다.
하나. 아이고, 양말.
일을 하러 갔는데 책상이랑 의자가 직원들이 가장 많이 있는 동선에 이렇게 있더라고요.
아이,
그 위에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이 써 있어요. 그 불친절한 직원은 그래서 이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반성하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.
으, 으,
서비스 점수가 낮은 직원은 생각의자에 앉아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라는 겁니다.
자.
어린아이들의 잘못을 일깨우기 위해 앉힌다는 바로 그 생각의자를 서비스 개선책으로 도입한 것이죠.
또 연세도 많으신 어머니뻘 되시는 여사님들도 많으시고 대부분 그런 직원들이에요. 근데 그분들 거기 혼자 앉혀, 앉아 있는 생각을 하면 되게 좀 속상해질 것 같아요. 근데 앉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휴게실에 써있어요.
사나, 사나.
우리는 항상 을입니다. 그 멘트가 써있어요. 되게 크게. 가는 곳마다.
직원들은 이 생각의자에 대해 상당히 불쾌해하고 있었습니다.
따다따 따다따 따다다다 따다다다 따다따 따다 저 밟아. 따다다다. 응? 따다따 따다따 따다다다 따다다다.
그리고 놀랍게도 실제로 생각의자에 앉았던 직원이 있었다고 합니다.